반갑습니다, 어머니. 고등학교 자식들, 첫 번째가 고등학교 가면 좀 많이 걱정도 되고 부담도 되고 그러시죠. 뭘 내가 부모로서 뭐를 대비를 해줘야 되나, 뭘 신경을 써줘야 되나. 지금 여기에 오신 것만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의 90점 부모님인 것 같아요. 보통은 바쁘셔가지고 마음만 오고 싶지 실제로 몸이 오는 거는 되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오신 것만으로도 저는 90% 성공했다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동명여자여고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이게 좀 흐릿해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먼저 동명여자 실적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내가 보낸 애가 대학을 잘 보내나, 요게 그 자료인데요. 이 자료는 제 개인적인 자료가 아니라 교육청의 산하에 있는 공식 정부기관의 자료입니다. 공개 자료라고 해서 요즘 교육 자료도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돼서 그 자료거든요. 그러니까 믿으셔도 되는 숫자예요. 이게 2021년도 자료인데요. 그러니까 요것도 졸업생이니까 2020년도 졸업생이겠죠. 그래서 2021년도에 보시면 4년제 대학이 47.5%를 보냈거든요. 근데 보통 서울에서 4년제 대 입학 비율은 35%에서 40%예요. 매년 다소 차이는 나는데, 우스꽝스러운 얘기는 옛날, 이거는 얘기하면 모 여고를 욕하는 것 같아서 <laughs> 그렇긴 한데, 옛날에 모 여고가 되게 유명한 여고가 있었거든요. 기숙사형 여고라고, 굉장히 외고, 땡땡 여자 외고 옆에 있는 땡땡 여고가 있었는데, 그 기숙사형이라고 해서 돈이 엄청나게 깨지는 학교라고. 그래서 와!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더니 4년제대 입학 비율이 지금은 변했을 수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 충격적이었어요. 입학 비율이 35%밖에 안 되더라고요. 정확하게는 34. 몇 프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아니 이렇게 명문여고라고 유명한데 생각보다 실적은 별로네, 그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동명여고는 실적이 되게 좋아요. 47.5, 올해 내년에 그럴지는 몰라도 평균이니까 47.5%면은 일반 시중 인문계보다는 실적이 굉장히 좋은 학교입니다. 대학을 잘 보내는 학교입니다. 전문대에는 27.5%고요. 기타가 이제 다른 길로 가는 아이들이니까 대학교에서 24% 빼면은 한 6등급, 7등급까지는 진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6등급까지 진로가 있다. 좋은 학교입니다.
그 평균 점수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게 지금 파란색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밝은 파란색이 이 동네 8개교 평균 값이거든요. 이 평균 점수인데요. 보통은 이제 여기에 자료 숫자가 파란색이 되게 높은 이유가 뭐냐면 한 학교가 81.5예요. 그래서 확 올라갔는데 보통은 50점대인 애가 하나, 50점대인 학교가 하나, 그리고 보통은 60점대입니다. 근데 60점대에 비해서 지금 67점이니까 딱 중간 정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표준 편차도 그렇게 넓지 않고요. 그리고 상위권에 소위 대학을 갈 만한 애들이 고르게 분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애들이 90점, 80점, 70점에 고르게 분포가 돼 있다는 것은 얼핏 생각하면 저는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이 학교는 시험 문제가 되게 어려운가 보다. 거기다 이제 하위권이 지금 35%거든요. 그러니까 35%는 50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야, 이 학교는 되게 어려운가 보다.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실적도 좋고 그래가지고 야, 그 시험지를 제가 분석을 해서 봤는데 아니, 난이도는 그렇게 높질 않아요. 아니 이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더라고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시험지인데 실적도 좋은 학교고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 해가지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이 과학 과목에 그렇게 중점을 두고 시간을 배정해서 공부를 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좋게 보면은 조금만 하면 등급이 확 올라갈 수 있어서 과학 등급, 이게 과학이 옛날처럼 선택이 아니라 필수니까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도 되고, 뭐 나쁘게 말하면은 학교에서 과학 수업 분위기가 애들이 그렇게 적극적인 상황은 아니겠구나라고 짐작할 수 있는 자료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보통 아이들이라는 게 아이들인 이유가 분위기에 휩쓸릴 수밖에 없잖아요. 학교에 가가지고 쉬는 시간에 책 보고 있는 학교가 있고, 학교에 쉬는 시간에 책 보면 애들이 야, 너 뭐해 하고 때리는 학교가 있고, 근데 이 학교는 실적이 있는 거 보니까 되게 열심히 하는 분위기인 것 같기는 한데 결론은 과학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다른 학교보다 오히려 신경을 조금 더 써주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학교다. 제가 요거 전에 바로 전에 선정고 설명해드리고 나왔는데, 선정고 부모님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만, 선정고 부모님들한테 저는 거짓말을 <laughs> 못합니다. 아, 이 학교 좋은 학교다. 대학 진짜 잘 많이 보냈다. 근데 어렵다. <laughs> 되게 어렵다. 되게 어렵기 때문에 보통 공부해가지고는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고 왔는데요. 이 학교는 조금만 해주시면은 그 선정고에서 얻는 등급보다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 아마 이것도 제 짐작이긴 한데, 그 여고 특유의 제가 저 페미니스트입니다. <laughs> 성차별을 하는 건 아닌데, 보통 여성들이 이제 사춘기가 되면은 감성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수리 과학 쪽보다는 어문 계통이나 그런 쪽이 선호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성과가 좋은 학교인데도 불구하고 과학이 조금 이런 분포를 가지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은 좀 듭니다. 그러니까 애들한테 휩쓸리지 않고 거꾸로 우리 애는 조금 더 과학을 신경을 쓰게 하면은 뭐 다른 학교 애들하고 실력이 비슷하다 해도 다른 학교보다 등급이 훨씬 잘 나올 수 있어요. 이 한번 잠깐만요. 요건가요? 네. 예, 그 문제 난이도는 여기에 써드린 대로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죠? 근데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거의 전체 문제의 90%는 평범한 난이도예요. 그러니까 시중에 있는 문제집 두세 권만 풀어보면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인데, 그 극소수기는 해요. 제가 세보니까 보통 두세 개 정도밖에는 안 되던데, 어려운 문제가 있기는 있어요. 어려운 문제는 선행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특히 그 물리 부분이 좀 까다롭거든요. 그러니까 2단원의 역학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물리 부분이 좀 까다롭고 그 선행 부분이 있고 긴 지문이 있어서 애들이 그 좀 아까 같은 분포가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거 잘못 얘기하면 또 욕먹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걱정 안 하시고 아 어려워 못하겠어는 얘기는 안 나올 텐데, 그래서 웬만한 점수는 나올 것이다. 그러나 1, 2, 3등급 받으시려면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가 결론이네요. 요건 아까 말씀드린 거고요. 서술형은 다른 학교도 보통 30%예요. 그래서 적지도 많지도 않은 적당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죄송합니다. 아까 <laughs> 말씀드린 대로 기존의 기출 유형을 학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성과를 얻을 수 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서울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1, 2등급이 되려면은 조금 심화 부분도 신경 쓰고 특히 물리 부분을 신경을 써야만 1등급이 나올 수 있다. 예. 근데 애들이 또 학교에 가서 수업하다 보면 쉽네? 괜찮네? 그러고서는 또 이걸 안 하거든요. 그 심화 부분을 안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까 같은 분포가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요게 지금 작년 기출문제인데요. 요게 지금 이게 1단원에 나와 있는 빅뱅 우주론에 관해서 나온 건데요. 이게 사실 이게 질량수 개념은 원래 고1은 가리키면 안 됩니다. 근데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중간, 근데 대부분은 쉬워요. 대부분은 평이한데 가끔가다 이렇게 허를 찌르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조금 조심을 해야 1등급이 나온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네, 요거는 역학 시스템이거든요. 중력에 관한 건데요. 요게 지금 원래는 책에는 역학 시스템의 만유인력의 법칙에 대한 기본 개념만 써 있고요. 공식이 안 써 있어요. 그 만유인력의 법칙의 공식이 요거잖아요. 요건데요. 요 공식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는가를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조금 심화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요 공식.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물리 문제인데요. 보통 특정 학교를 얘기하면 안 되죠. 어떻게 얘기하지? 땡땡여고 같은 경우에는 이응, 이응 땡땡여고 같은 경우에는 그 물리 문제가 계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뭐 속력이 점점 빨라진다, 속력이 점점 줄어든다, 속력이 일정하다. 그 정도 말로만 하면 알아들으면 풀 수 있는 문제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리 좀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도 물리 물리 얘기 드린 겁니다. 요거는 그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되게 높거나 심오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보시면 요게 한 문제입니다. <laughs> 네, 여기 이게 18번 문제고요. 이게 한 문제예요. 지문이 진짜 길어요. 그래서 이 쭉 읽고 풀다 보면 나중에 나한테 뭐 물었지? 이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연습이나 훈련을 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서술형 문제인데요. 이게 보통 서술형은 똑같은 서술형이라고 하더라도 단답형을 요구하는 학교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 뭐뭇에 대해서 이것은 무엇인가, 뭐 단어, 그러니까 답이 보통 단어나 짧은 문장인 경우가 많은데, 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는 서술하시오, 서술하시오, 서술하시오. 다 쓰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서술형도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쓰는 연습을. 근데 애들이 의외로 어떤 애들이 많냐면 알아요. 아는데 틀렸어요. 아, 내가 실수했어요 하는 경우가 많은 경우가 뭐냐, 많은 이유가 뭐야. 특히 이제 서술형 감점이 많은 이유가 뭐냐면 연습을 안 해서 그래요. 작년 같은 경우에 땡땡고등학교를 제가 맡았는데 그 학교는 서술형이 40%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걔네들은 시험 대비 때 한 주는 아예 서술형주라고 해가지고 서술형만 주구장창 계속 연습시키고 제가 고쳐주고 그랬는데, 그런 거 하셔야 애들이 보통 야, 오늘 시험 잘 봤냐? 그러면은 보통 객관식은 다 맞았어 그러면서 이제 서술형은 얘기를 안 하죠. 그게 왜 그러냐면 자신이 없으니까. 이 연습을 좀 하시고 신경을 좀 써주셔야 이 부분도 완벽하게 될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자꾸 나가라고 하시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기본 수업을 하시면 충분한 학교다. 그런데 상위 등급을 하시려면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그리고 대학 보내는 성적, 성과는 굉장히, 굉장히 좋은 학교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가 있네요. 2022년도에 제가, 이건 홍보입니다. 제가 새로운 수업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작년까지는 칠판에 판서 수업만 했는데요. 올해는 애들이 조금 더 친화적으로 과학 수업을 듣게 하려고 제가 1부, 2부로 나누어서요. 1부는 유튜브에 나오는 것처럼 제가 칠판에 판서를 하는 게 아니라 화면에다가 이제 그림만 보여주고 동영상만 보여주고, 그러니까 솔직히 관심이 없으면 과학에 관한 여러 가지 그림이나 동영상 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여주면서 재미 위주로 글쎄요, 그게 재미는 없어 하긴 하는데 재미 위주로 이렇게 한 시간을 꾸미고 나머지 2부는 제가 늘상 하듯이 판서 수업을 진행하거든요. 그 결과가 되게 좋았어요. 피드백을 해봤더니 야, 괜찮냐, 재밌냐 그랬더니 표정은 예, 뭐 재밌어요 뭐 이런 표정이었는데, 하긴 뭐 공부인데 재밌겠습니까? <laughs> 근데 올해 그게 첫 시도였는데요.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 대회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진행을 할 거라고 홍보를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